어, 역시 실력이 나오는 거야.
아.
왜 이래?
<laughs>
너무 의욕이 앞서요.
안 해봐서 그래. 뭐 이어 뻔하겠지 뭐.
아. 아, 도끼질은 우리 큰형님이 제일 잘하시네요. 우와!
예.
아유, 맛있겠다.
아, 이거 위에서 이거 하신 거예요?
네.
어머니가 명태조림을 좋아하시는 덕분에 가족들도 즐겨 먹는 음식이 됐는데요. 뭐 식구가 많으니까 준비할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. 외삼촌은 꽤 바쁘시네요.
이게 분업이 확실히 잘 되네요, 분업이. 요리팀, 뭐 이렇게 준비하는 팀, 또 따로, 따로 준비하는 팀.
네. 날르는 팀, 설거지 팀.
어, 어.
이거 뭐 굳이 서로 시키거나 말하지 않아도 각자가 알아서 할 일을 그냥 척척 해냅니다.
여기 산의 진미가 왔습니다.
아이고. 야, 두릅이 있네요, 두릅.
예.
네, 두릅도 있고.
우와.
이건 자연산이라 최고급 호텔에서만 먹는 거요.
온 가족이 함께 차려낸 산나물 볶음과 시래기 명태조림. 자, 이제 먹어보죠.
잘 먹겠습니다.
네.
네, 아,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 네.
아, 진짜 진수성찬이네, 진수성찬이야.
맛있게 좀 많이.
많이 드셔야 돼요.
예, 걱정하지 마십시오.
네.
많이 먹는 건 뭐 자신 있습니다.
네.
어우,
드시죠, 드시죠.
네.
아, 요거 하나 먹어볼까요?
굉장히 먹고 싶었어. 맞다.
자, 한때 명태조림 식당을 운영했던 만큼 이승윤 씨의 입맛도 사로잡을 수 있을지.
냉동 시켜놓으신 거예요?
음.
음,
어.
어, 너무 맛있는데요?
음,
우와, 어, 양념도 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요? 음식이 맛있다.
음,
네.
음, 진짜, 진짜 맛집 온 것 같아, 맛집. 진짜 맛있는 거 하면 이렇게 나눠서 드시고 그러, 그러시겠다.
네.
그렇죠.
두릅 잡숴보세요.
아, 두릅.
저희가 키운 거예요.
야, 이 두릅 이거 맛있죠. 아, 맛있겠다.
음, 음.
이렇게 되겠네.
음, 물 좀 넣어갖고.
에?
맛있네.
우리 봄에 먹는 것보다 지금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어? 이렇게 하는 게. 못 먹어서 그러나?
야, 너는 뭐 두릅 딸 줄 아냐?
아, 그래도 나오는 걸.
내가 좋아하는 이들, 늘 내 편이 돼주는 가족들과 함께 정을 나누고 밥을 나누고 일을 나누며 살았더니 저절로 행복해졌습니다. 물론 혼자여도 자유롭고 행복했겠죠. 하지만은 이제 더 이상 혼자서는 괜찮지가 않습니다. 함께가 아닌 산골살이는 생각조차 해본 적도 없고요.
혹시 이렇게 싸웠던 적 그런 거 없어?
아이, 우리 이렇게 저 자매지간에는 가끔 수닥거려.
티격태격. 음. 아,
내가 옆으로 조금 보면은 그래.
아 자매지간에는.
자매지간에는.
어. 그리고 가족분들 중에 오시다 올, 올려다가 또 안 오신 분들도 계세요?
오빠가 송도에 살고 있거든요. 송도 신도시에.
네.
근데 오빠도 되게 이렇게 자연을 좋아하고 오고 싶어 해요. 근데 올케는 반대하셔요.
어.
내가 보기에는 그 친구들은 뭐다.
아, 확신하십니까?
<laughs> 그 우리 조카 며느리가 <laughs> 대가 좀 세서 뭐다.
아. 음. 아.
<laughs>
아니, 괜찮, 이거 괜찮으십니까? 이, 이, 이거 괜찮으십니까?
아, 가족이니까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얘기겠죠. <laughs>
이거 보고 우리, 우리도 자연 속에 가서 함께 이렇게 생활해보자 이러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또 쉽진 않을 것 같아요.
쉽진 않죠.
쉽지는 않죠.
<laughs>
없었으면, 안 계셨으면은 나 혼자 온다 생각하면 아마 나도 그랬을 거예요. 근데 계시니까 먼저 또 와 계시고 그러니까 뭐 오니까 또 <laughs> 얼마나 든든해.
음. 음. 오.
리더.
행복이 뭐 따로 있습니까? 함께 모여 살고 서로 의지하고 하루를 웃으며 보내면 그걸로 충분한 거죠.
아, 여기는, 여긴 창고.
예, 연장 창고
뭐가 엄청 많네.
우리 집 하나 지을 수 있는 공구 다 있어요.
예, 산에 살면 직접 만들고 또 손볼 일들이 많아서 웬만한 연장들 다 챙겨놓게 되죠.
지금 뭐 어디 가시게요?
아니, 저 나무 좀 해다가 이제 갖다 놓고 지금 한가할 때 해놔야 이제 또 봄에 나무를 뜯으면 써먹지.
어. 네.
나무를 하려면 예, 톱이 있어야 되고, 어, 예, 예.
어, 톱. 저, 저도 하나 챙길까요?
승현 씨도 하나 아, 들어봐요. 이건 뭐
네, 산생활 십 년째 접어든 선배 자연인으로서 외삼촌은 가족 중 제일 할 일이 많은데요. 자, 리더를 따라서 조카 사이 이동현 씨도 함께 따라 나섰습니다. 사실 뭐 힘쓰는 일은 남자 둘이서 도맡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산생활 베테랑 외삼촌의 도움 아래 조카 사이 동현 씨도 점차 산골살이에 이렇게 적응 중이라고 합니다.
조심해요, 승윤 씨.
예.
돌, 여기 돌산이라 돌이 많아요.
어, 여기 나무들이 좀 있네요.
네, 작년 삼월에 벌목해 놓은 나무들인데요.
그 빼지 말고 잘라.
잘라지 편하지.
자자자, 외삼촌 자연인의 지휘하에 작업이 시작됐습니다.
제가 좀 자를게요.
예?
제가 좀 자르겠습니다.
그래.
어, 톱산이.
그 힘 좋은 사람이 좀 해야지.
진짜?
예.
네.
아, 저, 저 밑에.
여기 밑에 여기.
거기, 그 정도.
어, 힘 좋으시네. 예? 티비에서 보다가 그리고 저 승윤 씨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진짜 힘도 좋고 참 부러워요.
예. 예. 이게 나는 자연인을 좀 많이 보셨어요?
예, 제 이럴 때부터 아주 광팬이었습니다.
괜히 뿌듯하네요.
<laughs> 그렇죠.
어, 잠깐만요. 이거 뭐.
어, 그런 것까지. 우리 집안이 단명 집안이에요.
어.
아버님, 어머님 다 일찍 가셨고 밑으로 동생이 둘 있었는데 다 둘 다 다 갔어.
네. 네.
나도 혹시 그 도시에 그냥 계속 있었으면은 동생들 꼴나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앞섰고, 예, 예.
다 아파서 그렇게 되신 거예요?
그래갖고 왔습니다. 와서 지금 사 년 됐는데 얼마나 좋아요.
음. <laughs> 네, 맞아요.
보이잖아요, 지금 좋은 게.
도시생활을 접고 오라는 가족의 말을 듣고 냉큼 그들 곁으로 자연의 품으로 들어왔습니다. 그가 낸 작은 용기는 아직도 친구들 사이에서 부러움을 사고 있죠.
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우리 집에서 산길이 한 사십 길 되는데 새벽에 도시락 싸가지고 가갖고 나무 해가지고, 예, 나무 해가지고 그리고 집에 오면 해져.
음. 예. 예. 초등학교 때부터? 어. 어.
응. 그냥 그렇게 그냥 저거 했는데,
야, 그 어릴 때부터 그러면 계속 이렇게 나무를 한 거예요, 지게지고.
예. 우리 시대 때는 어리고 뭐고 움직이면 움직이면 다 노, 노동력이야. 그래 살았기 때문에 뭐 세상 살아가면서 어려운 거 있어도 까짓 거 그냥 이까짓 것 하고 그냥 지나가는 거지 뭐.
예.
요것도 잘라가지고 가자고.
큰 거?
어.
아, 여기 좀 큰 나무가 있네요.
예. 이게 참나무라 볼담도 좋고.
아, 근데 확실히 사람이 많으니까 편하네요. 예. <laughs> 아유, 내가 낄, 낄 자리가 없는데.
외삼촌 자연인 덕분에 일이 그냥 척척 진행되는데요.
더 무거워요?
네, 톱이 조금, 조금 무거워요.
어, 어, 무거우면 내가 위에서 이걸 들 테니까 이거를 이 위로 받쳐요.
돌릴까요? 아, 네. 하나, 둘. 됐습니다.
확 밀려갈 수 있어.
이렇게 놓으면 이제 아, 안 밀려가게 내가 밟고 있을게.
밀려갈 수 있다. 어, 그래?
야, 단연간의 경험으로 손발이 잘 맞습니다.
이제
어, 마무리는 역시.
마무리.
마무리.
아!
승윤 씨가 끝을 맺는만. 어.
아, 이거 여기 실어야죠.
질 수 있겠어?
아, 그럼요. 이 정도야, 뭐. 으쌰, 으쌰.
이렇게.
됐습니다, 됐습니다.
이렇게 안, 안 묶었는데.
자,
자,
그렇죠, 그렇죠. 진정한 마무리 역시 막내 승윤 씨가 해야죠. 막내 하나가 아주 잘 들어왔어요. <laughs>
이제 저 이제 겨울창으로 떨어진다 이제.
아, 떨어지면 안 돼.
<laughs>
야, 나무 갖고 오는데 이게 각자의 스타일이 있으시네요.
오. 아, 이게 되게 많았구나. 아, 형님들 가득 실어주셨네요, 아주.
아이고, 아이고.
예.
아, 힘 좋으니까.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
<laughs> 승윤씨가 힘이 좋잖아.
예.
<laughs>
그렇죠, 그렇죠. 승윤 씨가 힘써준 덕분에 평소보다 가져온 양이 많습니다.
아, 뭔가 이게 한가한 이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지금.
산에 사는 게 사람이 좀 너그러워질 수 있는 여건이 좀 조성이 되지.
예. 네, 네.
예.
그러니까 뭐 쫓기는 느낌 이런 게 하나도 없으니까.
예.
아이고, 아이고 오셨어요.
이거는 네.
아이고, 또 뭐 이렇게 갖고 오셨어.
이거는 식혜고 이거는 따뜻한 효소, 보리수 효소.
예. 어. 오, 이건 호박식혜인가 보네.
예, 호박, 호박 식혜.
예, 어, 맛이네.
아, 또 고생에 대한 보답으로 귀한 걸 내오셨네요.
이 손수 담은 거니까
아,
단호박 식혜.
오,
호박도 농사져.
사는 거하고 조금 차이가 날 거야.
오, 너무 맛있는데 이거? 와, 호박 향이 확 나네.
이 단호박도, 단호박 식혜도 팔더라고. 근데 우리 이 맛이 안 나.
와, 되게 진하네요.
네.
오.
이야, 맛있겠다. 이 제일 맛있는 밥이 일하고 먹는 밥이잖아요. 어느 때보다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어우, 이거 먹었으니까 이제 이거 먹어야 되겠다.
아이고.
여기 아니면 이 먹기 힘든 거잖아요. 이게 또 갈증 해소에 좋다니까 왔을 때 많이 먹어요.
이건 이제 보리수인 거죠, 보리수.
네, 보리수 효소.
오, 되게 맛있다 이것도.
또 효소 내린 거라.
어, 효소.
음. 아, 보리수의 그 새콤한 맛이 있네요. 여기 살짝.
네, 네.
어. 음.
<laughs> 맛있게 마셔주니까 외숙모 자연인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재충전했으니까 이제 다시 힘을 좀 써봐야죠.
으이샤샤샤샤.
또 반으로 쪼갤까요?
다 더 쪼개야 돼요.
쪼개야 되죠, 더.
응.
좋아요, 좋아요. 형님들 앞에서 제대로 한번 보여줘요.
어, 얕봤다. 얕봤어, 얕봤어.
일자로 쳐야 되는 건데 원래 한 번 더 지나가.
아,
내려 이렇게 들고 쳐버려.
단단하네.
그냥 도끼를 딱 들고 나무채 들고 한 방 내려 때려야지.
예, 예.
처음부터 좀 뭔가 꼬이는 것 같은데, 예, 다시 한번.
그대로 그 상태 들어갔고. 오케이. 한 번 더.
아유, 빡세다.
아, 안 나간다.
으쌰, 으쌰.
결이 안 맞았어.
아유,
아, 됐습니다. 됐습니다.
옹이가 있었나 봐.
결이 안 맞았어.
옹이가 있었나 보다.
어.
자, 궁색한 변명을 좀 뒤로 하고. 아, 그거 하나 샀습니다. 도끼부터 너무 다른데?
어. 아, 와. <laughs> 아, 그냥 항상 도끼질을 하셔가지고 되게 안정적이네요. 아우, 어허, 아, 야, 역시 이게, 아, 이게 숙련된 어떤 기술자의 솜씨.
어, 어휴, 이 정도 일도 아닙니다.
아, 야. 아, 형님도 한번 보여주세요.
네네.
형님도 한번 보여주셔야지.
나와보세요. 한번 하게 해쳐보게.
예.
오래간만에 한번 나와서. 어이, 역시 실력이 나오는 거야.
아.
왜 이래?
너무 의욕이 앞서요.
아니야, 안 해봐서 그래. 뭐 이어 뻔하겠지 뭐.
아, 도끼질은 우리 큰형님이 제일 잘하시네요. <laughs>
자, 뭐 이번에도 마무리는 역시 막내 승윤 씨가 하고, 예, 그렇죠. 아까 마신 보리수 발효액 그 값은 해야 되니까.
이거 그 산생활 할 때 필요한 물품들 모아놓은 거예요. 이게 생존 가방인데 요 안에 보면은 뭐, 뭐, 그러니까 뭐 후레쉬도 있고 뭐 건전지도 있고 라디오도 있고 뭐 비상약품도 있고 여러 가지가 다 이렇게 정리돼 있거든요.
어, 그래요? 아이고, 고맙게.
생활하실 때 좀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까 해서.
예, 아이고, 고맙습니다.
보물 가방이네, 보물.
이거 근데 그 하나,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이거.
요긴하게 쓰겄네.
아, 이거 저,
아, 리더.
아, 저는 이게 이거 새 집이 뭐에서 사는지 모르고 제가 하나만 갖고 왔는데 이거 그러면 누굴 드려야 되죠?
<laughs> 어, 우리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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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나보다, 아니, 나, 그럼.
이거 우리 큰 형님 드리, 큰 형님. 야, 우리 큰 형님 리더시니까. 예, 형님 이거. 예.
아이, 예, 아이,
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예, 예.
예, 부지런한 외삼촌 덕에 장작도 넉넉히 준비해뒀습니다. 그러니까 어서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어요. 하지만 실상은 사월에도 눈이 쌓이는 깊은 산골입니다. 외삼촌의 일은 계절을 가리지 않고 끊임없이 생겨납니다.
이 나무가 지금 상황버섯이 나오는 나무예요.
아,
그래서 이거 치우는 거요. 이, 예, 이 상황버섯이요.
아, 그냥 눈 치우는 게 아니라요. 아, 그 조그만한 이제 막 자라기 시작했네요.
예, 이제, 이제 요만한 것도 요 밑에 가면 있고, 근데 이게 너무 눈속에 묻혀 있으면 그게 될까봐 치워주는 거죠, 이제.
네. 음. 이게 자연으로 자란 건가요?
네. 이게 뭐 종균을 넣은 것도 아니고 지가 그냥 거기서 이거 원래 나무 그 장작 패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모태인데 거기서 그냥 나는 거요.
네네. 음.
자, 물론 우리와는 달리 강한 생명력을 뽐내야겠지만 자꾸 마음이 쓰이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.
근데 여기에 그 남자, 남자분이 두 분 계시는 거잖아요.
예. 예.
아무래도 이렇게 좀 뭐 이렇게 눈 치우고 꾸준히 일 같은 거를 좀 맡아 하시느라 힘드시겠어요.
이거 내가 일로 다리가 있으니까 다니까 잔지밭이고 <laughs> 내가 관리해. 그게 이게 내 바닥이야. <laughs>
처음부터 네 일 내 일을 구분하지도 않았지만 나이가 들어서인지 자연을 닮아서인지 자꾸만 마음이 넓어지는데요. 이런 가족 간의 배려가 있기에 서로가 꿈꾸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거겠죠?
아, 생명의 전화에서 사이버 상담이 왔는데 편지로 그거를 이제 답변을 해줘야 되거든요. 이십사 시간 안에. 보니까 오늘 온 거는 보니까 이름은 거의 다 익명으로 하고 공개 상담인데 정말 힘들구나, 정말 외롭구나 이런 거를 좀 알아주면서 답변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한참 저도 많이 생각을 하고 많이 이제 그 마음속에 들어가 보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
누군가 말했죠. 삶의 의미는 자신이 하는 일에서 발견하고 참다운 보람은 그 일을 열심히 할 때 찾을 수 있다고요. 여기 와서 알게 됐죠. 상담사란 일을 하기에 이 산속만큼 좋은 곳도 없다는 것을요.
생각이 안 나면 자연을 보다가 생각하다가 좀 마음이 안정되고 그 사람 심정으로 들어가기가 조금 쉬워요. 그래서 아, 이쪽에 내려와서 하고 있죠.
지금 하는 일을 열심히 기쁘게 할 수 있다는 것에 가족들에게 그리고 이 자연에 매번 감사합니다. 다시 생각해봐도 이 깊은 산골까지 들어오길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. 자, 어느새 저녁 때가 됐어요. 여동생 집에서는 저녁밥 준비가 한창입니다.
이거는 여기다 놓을까?
오늘 메뉴는 청국장인가 봐요.
네, 청국장하고 삼겹살 준비했습니다.
네.
오, 산에서 삼겹살 특별한 날에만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돼지고기를 조금씩 간간히 드시게 하- 너무 좋아하세요, 고기 종류를.
엄마 나옵니다. <laughs>
오늘 고기 맛있게 드셔야 돼.
아버님이 고기 굽는 담당이세요?
예.
백 퍼센트 담당이요. <laughs> 진짜 잘 구워요.
어머니가 고기를 좋아하시는 덕분에 일주일에 한 번씩은 삼겹살을 구워 먹는데요.
이 청국장은요, 저희 엄마가 직접 빚으시, 만드셔서 이걸로 끓여 먹는 거예요.
아, 어머니가 직접 하셨다고요?
예, 직접 하셔요. 청국장, 된장, 고추장 이런 거는
손을 못 대게 하지.
<laughs> 손을 못 대게 본인이 직접 하셔요. 왜 딴 사람은 못하게 해? 청국장을? 마음에, 마음에 안 들었,
딴 사람은 안 해봤으니까 이제.
마음에 안 든다 이거지.
맛과 세월을 함께 버무리던 내공 듬뿍 담긴 그 손맛을, 그래요, 누가 대신할 수 있겠습니까?
엄마 맛이 어때? <laughs> 어렸을 때 아버지가 전혀 육식을 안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스물두 살까지인가 직장생활 하기 전까지 고기를 한 번도 못 먹어봤고 먹을 줄도 모르고. 네, 그래서 우리 집이 다 고기를 잘 못 먹었어요. 아예 못 먹었어요. 근데 그 다음에 직장생활 하면서 저도 나도 조금씩 배운 거지. 얘는, 동생은 거의 아직도 그게 이제 고기를 잘 안 먹어요.
세월이 흐르면서 자연스레 누군가는 식성이 변하고 또 누군가는 그 입맛 그대로지만 밥상 앞에 도란도란 둘러앉은 이 시간이 즐거운 건 다르지 않습니다.